오잉? 어디 가요, 민재? 민재 공 여기 있는데 어디 가요? 오, 민재 그 공은 딱딱하니까 저 공 차요. 아빠가 차야겠다, 공. 아빠가 차야겠다. 민재 찰 거야? 우와. 우와. <laughs> 아빠 차야겠다. 꽁. 민재. 오잉? 민재 어디 가요? 아빠 찰 건데 어디 가요? 아빠 찰 건데 어디 가요? 응? 장난꾸러기 하면서 어디 가요? 오잉? 어디 가고 있지? 민재! 오잉? 장난꾸러기네? 장난꾸러기 어디 가요? 오잉? 오잉? 장난꾸러기. 민재 잡아라! 민재 공 들고 다니, 이제 그만 들고 다니고 발로 한번 차봐요, 또. 우와, 잘 차네. 멈춰야 되지? 오토바이 오니까? 와, 우리 민재 멈춰하고 있네. 됐다. 엄마!
우와, 잘 잡네.
우와. 우와. 우와? 우와? 꽁. <laughs> 엉? 꽁야야야야. 민재 아빠한테 던져줘요. 우와.
손이 없잖아.
아빠 손 잡을 수 있어요? 던져봐. 오잉? 못 잡았네? 민재 뭐예요?